찹튜브. <laughs> 이 머리색이었어요. 이거 했었는데 관리 되게 많이 해야 돼요. 그리고 되게 뭐라 그러지? 금방 빠져, 색. 한 2주도 안 가는 것 같아.
아이돌이네, 완전 아이돌.
자, 관리하기 힘들었지.
현실 고차비다. 쩔어.
짜라.
맞아.
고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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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습 경보다! 다들 숨어! 다들 책상 아래로! 공습 경보다! 다들 숨어!
미쳤나봐. 기다려봐.
나 일단 진우님 초대할게.
그래. 반갑다.
반갑다. 반갑니?
안 들어왔네?
반갑냐? 반가워?
반갑냐고. 야, 야, 멸치.
반갑냐고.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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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멸치.
야! 야! 반갑냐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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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멸치! 야! 반갑냐고. 어, 미안.
뭐래? 휘릭휘릭이래?
몰라. I'm your man, I'm your man 그래요. 따라다따 오늘도 난 오늘도 그대만 생각해.
참님 목소리 처음 들을 때 와 신기하다. 성우분이신가. 그리고 참님 매력에 빠져서 중독되는 이유 고구마라서.
I'm your man, I'm your man 그래요. 따라다따 오늘도. 아, 그건 아니거든요. 2시간? 아, 그거밖에 안 돼? <laughs>
미친.
우리 예전에 재단님이랑 나랑 1등 제법 많이 했었는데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거야.
아, 터지는 거 개웃기네 이거.
우리 안 이랬잖아.
어, 깜짝이야.
우리 잘하는 편이었잖아. 왜 그랬어?
아니, 갑자기 멈춰가지고. <laughs> 아니, 갑자기 멈추면 어떡해.
엠넷이라고? 기사님 엠넷이라기에 너무 편수가 많아. 거의 대하 드라마야 저거. 클립 하나당 1화로만 따져도 거의 단권원권급이야. 대하 드라마야, 대하 드라마. 옛날에 울던 거는 있어. 쿠마가 야옹을 하는 경우가 딱 2개밖에 없어요. 집에 가족이 없어서 가족을 찾을 때 혹은 간식 달라고 할 때. 냉장고 문 열었는데 간식은 안 줄 때. 그럼 냉장고 앞에 앉아가지고 냉장고 한번 쳐다보고 나 한번 쳐다보고 냥 하고 울어. 그리고 안 주고 가만히 있잖아? 그럼 다시 냉장고 한번 쳐다보고 나를 한번 쳐다봐. 냥 이래. <laughs> 그렇게, 그러니까 냉장고에 간식이 있다는 걸 아니까 그거를 그렇게 하더라고요.
아이고 철 다 깼다고 하더니 여기 그냥 노다지 이거 발라먹지도 않고 이거. 아이고 아직 살 다 붙어있는데 이거.
<laughs> 안 무거워?
살 다 붙어있는데 지금.
어, 이거 뭐야? 방금 뭐 떨어졌는데? 아닌가?
뭐래 뭐래. 아, 여기 살 지금 얼마나 많이 붙어있는데 여기 위에 봐봐요 천장에. 어이구 뭐야.
네. 안 무거워.
아, 많이 붙어있네. 많이도 붙어있네.
엥! 내가 먹을 거야. 안 무거워?
꼼꼼히 발라 먹어요 이거.
안 무거워.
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잡아다 타.
차비님 어디 계시?
저거 집 지붕 위에 내려있네.
<laughs> 찾을 수가 없다.
저 여기,
어? 소리 난다.
여기요.
그 위에 보고 화살표 따라가면 나오지 않아 결국?
여기요! 살려주세요!
아
언젠간 도달하지 않아?
여기요!
저기 소리 나, 소리 나.
여기요, 여기! 살려주세요!
아, <laughs> 저기요, 저기요, 저기 같은데?
여기에요, 여기!
도리야 볼 우리가 나타났을 때.
전화 안 해도 돼 one more night.
One more time.
여기에요! 살려주세요!
보석처럼 이 자리를
여기 사람 있어요!
One more time.
one more time. 오케이. 다음 퀘스트 같이 해야겠다 그러면. 이거 내가 방금 봤는데 범위 벗어나 있으면 안 되네요.
네.
버스 타는 거 안 된대 이거.
짜자잔.
오! 시아미스님, 저 이거 안 할래요.
Oh shit. Oh shit.
방금 오 하면서 되게 신나니까 거였는데.
<laughs> 저 이제 안 들어갈래요, 거기. 약간 시아미스님 내 건 것 같아,
축하하는 거.
왜요?
성격이.
내과?
도라이 같은데 저분?
그러니까 나 같은 성격인 것 같아.
아, 좀 많이 착하고 유하고 좀 이렇게.
지금 또라이라고요, 진우님?
아니 시아메지님 도라이 같다고요?
<laughs> 서비스 어?
나 같은 성격이라 그러는데 이걸 또라이라 그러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제가 방금 전에 차비님이 왜요? 도라이까지 했었는데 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해가지고 바로 그냥 시아메지님 화살 돌렸는데 그래도 가불기네요. 이거 어쩔 수가 없네.
김진우 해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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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명해.
해명해, 해명해, 해명해.
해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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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명해.
해명? 굳이 해야 될까요?
<laughs> 그럼 달명해. 어?
아, 오.
맞죠?
차비님 거 아닌 것 같아요.
세상에.
굳이 해명해야 되나?
어.
맞죠?
아, 정답 도라이.
<laughs> 아.
어?
정답 도라이.
저는 차비님 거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바로 선 빨리 끝내.
왜요? 왜요?
모임.
헐. 가는 길에 무언가 있을까? 금빛 깃털. 어이, 꼬맹이. 금빛 깃털 사지 않을래? 그래, 좋아. 왜 이렇게 비싸? 맞아, 2배는 더 비싼데? 너 이 자식 되팔이하구나. 싫어. 호크피크 산책로 7개가 있어야 된대. 에이씨. 아이, 개빡치네. 야. 내놔. 우이씨.
타라! 예! 응, 능지컷. 안녕. 이겼군. 숨 좀 고르고. 됐다. 클레어. 네가 날 이겼어. 그럼 이걸 받을 자격이 있어. 메달. 하고. 되나요? 아이구야. 으앙. 헛. 제발. 컷. 그치. Good.
나온다 나온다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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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Good.
히읗 기역 미음 히읗 기역 미음 히읗 기역
흠시군. 허허허허허.
지금 성공하면 노잼, 개노잼, 노잼.
미음 히읗 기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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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음 히읗.
성공. 응, 수고. 수고, 성공, 응, 수고. 아, 곧 빨랐다. 에이, 안 해. 안 돼, 이거 하다 보면.
하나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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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둘 하나 셋 셋 넷 둘 하나 하나 둘 둘 셋 넷.
아, 이거 킹만한데, 솔직히 할 수 있을 것 같거든? 근데, 이거 괜히 또 자존심 부리다가 밤새. 오! 타라! 출발해요. 아이, 뭐, 별거 없네. 흉? 이거 왜 이래? 나 게이스트! 오! 어쩌란 거요? 뭐요? 뭐요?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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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일 3일 3 3 3 3 3 1 1 1 1 1 1 1. 아싸. 자, 5 빼기 2는 3, 8 빼기 7은 1, 4 빼기 1은 3, 2, 3, 2, 3, 1, 3, 2. 개꿀띠. <laughs> 3, 1, 3, 2. 지금? 아! <laughs> 오케이. 빨강, 파랑, 파랑, 초록, 빨강, 노랑인데? 오, 빨강, 초록 섞은 노랑이구나. 몰랐네.